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음, 옥소리 씨에 대한 사주를 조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시가 현재 모르기 때문에 어떤 오행이 더 있을지 모르고 거기에 대한 해석은 제가 하지 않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 여섯 자 안에 있는 해석을 할 텐데, 그럼 처음 이제 들어온 대운부터 봐야 되겠죠. 음, 이분이 보면은 임술대운에 어, 자신의 여러 가지들이 좋아졌죠. 활동도 좋아지고 어, 여러 가지 일들도 많아지고 인기도 많아지고, 네, 작품들도 잘했고 그렇게 됐죠. 그럼 이게 왜 그렇게 되냐 하면은 이 사주 자체에서 이미 자는 한 개로 보이지만 얘 자체가 월지에 있음으로 해서 굉장히 강력한 녀석입니다. 강력하고 이 보면은 토가 세 개인 것 같아 보이는데 이 진은 목에 가깝거든요, 토보다는. 그래서 이 갑하고 진하고 관계가 더 있고 무와 진의 관계는 별로 크지 않습니다. 그럼 이 사주에서 구조를 딱 봐도 자가 제일 강력한 상태이고, 그러니까 수가 제일 강력한 상태이고, 그 다음에 무와 갑이 그나마 조금 세력이 있고, 신이 이제 신자까지 하면서 자신의 영향력이 좀 상실을 한 상태죠. 금이라는 영향력이 가장 약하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만약에 시에서 금금이 있다면 또 다른 문제겠지만요. 그럼 그 상태에서 이 임이 오고 술이 옴으로 해서 이 술이라는 것이 또 보면 신유술의 금하고 힘을 더 같이 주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 약한 금이, 그 약한 녀석이 비슷한 세력이 오다 보니까 도움을 받았고, 그렇게 되면 이제 병약이 힘을 받아서 조금 순탄하게 흘러갈 수 있겠죠. 음, 그렇게 이제 병약용신을 잡는 이유가 그런 것들이니까요. 그럼 이걸 하나 봤을 때 임수도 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수가 이 사주에는 강한데 또 보면은 물이 왔죠. 그렇게 되면 이 사주에선 재성인데, 그럼 재성이라는 것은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환경 자체가 원래 내 사주 내에서 강력한 세력이 있었는데 이 세력에 추가로 더해서 확장이 됐다는 소리죠. 그 돈 벌 수 있는 어, 직업이나 일이나 뭐 여러 가지 뭐 광고, 펜, 어, 업체 이런 것들이 이제 나한테서 종류가 한 개만 있다가 두 개로 늘어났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좀 더 다양하게 내가 진출할 수 있는 것들이 생기겠죠. 그렇게 된 상태에서 이제 또 뒤에 있는 식상이 어, 약간의 재성에 도움을 주다 보니, 식상이란 것은 내가 원래 어, 금이 하나였기 때문에 이 금도 보면 신자로 힘이 빠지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 자신의 이제 표현력이라든지 뭐 활동성이라든지 그다음 저 자기의 재주, 재능, 일하는 능력 이런 것들이 사실은 크게 바깥으로 나갈 만한 수준이 아닌데, 어, 이 술이라는 게 들어오면서 신을 이제 도와주게 됐죠. 그렇게 되면 주변에서 너 그 정도로 해도 괜찮아, 좋아, 잘하고 있어 이렇게 응원해주는 사람들도 많이 생기고, 그 다음에 으쌰으쌰 같이 힘내주는 사람들도 생기고, 그러니까 신금을 막 부둥부둥 시켜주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신금이, 어, 원래는 자기가 <laughs> 이제 굉장히 약한 녀석인데 약간 이제 세력이 상승한 걸, 어, 로 착각하는 거죠. 그렇지만 어찌됐든 이 식상이 증가를 함으로 인해서 재성을 돕게 되고 식신생재를 하든 상관생재를 하든 하면서 내 재성의 파이가 더 커지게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쓰이는 겁니다. 이 사람을 잘한다고 부둥부둥 잘 해주니까 이 사람이 보니까 가가지고 어, 여기도 일하러 나가니까 일감이 있고 저기도 일하러 나가니까 일감이 있고 그 일감들이 보니까 돈도 많이 되고 팬들도 많이 증가하고 이런 일들이더라 이런 거죠. 근데 이 한계에 있는 갑목 입장에서 봤을 때 물이 많아졌다는 것도 금이 많아졌다는 것도 사실 별로 기분 좋지 않습니다. 특히 물이 많아졌을 때는 더 기분이 좋지 않죠. 왜냐하면 갑목 자체에서는 내가 힘이 약한 상태이기 때문에 물이, 물이 안 그래도 보채고 있는데 어, 갑목을 들들 뽑고 있죠. 뽑고 있는데 거기다가 물이 하나 더 왔다? 그렇게 되면은 얼마나 더 이 갑목 입장에서 보면 시달리겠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관이라는 게 시달리게 되는 거죠. 그럼 관이 시달렸기 때문에 스물다섯 가지 작용하는 운을 보게 되면은 관이라는 건 직업이고 배우자고 뭐 여러 가지들이긴 한데 어, 나한테 이성이나 남자 문제나 이런 사람들이 사실 내 사주에서 영향을 끼칠 수가 없었다. 끼치기엔 너무 약한 힘이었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어, 그 팬들도 가만히 안 뒀고 그때는 뭐 남자를 만났다 이렇게 된다면 그런 것들도 생기고, 또 나한테서 돈을 주는 여러 가지 이제 사람들, 뭐 광고주, 그다음 뭐, 어, 회사의 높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다 지켜보고 있으니까 별로 좋지 않았던 거죠. 그렇게 넘어오면서 이제 물이 지나가고 가면 이제 갑목이 들들 볶이던 게 조금 줄어들겠죠. 그렇게 되면 조금 정상적인 상태로 보입니다. 이 갑이. 어. 근데 이제 이십육 대운, 삼십육 대운에 이제 금이 강하게 들어왔죠. 금이 강하게 들어오다 보니까, 어, 사실은 저 갑도, 어, 진의 뿌리를 뒀다기보다는 진 자체의 힘을 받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약한 건 아닌데, 이 신이라는 금이 갑을 너무 무시하는 처사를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이게 물이 있기 때문에 신이 목을 바로 치러 가진 않아요. 네, 바로 치러 가진 않습니다. 물을 통해서 가죠. 그러면 식상이라는 게 물을 통해서, 재성을 통해서 갑으로, 관으로 가려고 되기 때문에, 그럼 식상이 원래 원한 것은 갑을 회유하는 겁니다. 내 편으로 만들고 싶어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신유대운에서 결혼을 하게 되었고, 어, 경신대운에서도 계속 이성 문제가 터지면서 결과적으로는 뭐 간통 문제까지 가면서 누구를 만났니 많이 뭐 또 현재 남편과 이혼을 하고 뭐 여러 복잡한 상황들이 생겼죠. 그게 보면은 여자에게 이제 식상이란 것은 어, 자신의 일이기도 하고 능력이기도 하고 자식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자식을 낳음으로 통해서 이제 남편을 또는 남자를 이제 회유하려고, 그러니까 잘 써먹어 보려고 한 거예요. 회유한다는 의미가 재성을 통해서 회유한다는 것은 내가 자식을 낳고 또 가지고 있는 재산이나 여러 가지 것들을 통해서 남편을 만들어 보겠다, 이런 의미거든요. 식신생재를 통해서 관으로 간다는 의미가. 그러니까 나는 어, 식상으로 자식을 가지고 또 내가 가진 능력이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재성, 내가 장기 투자를 했던 아니면 내가 돈을 가지고 있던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러니까 자식과 재산을 지켜야 되니까 남자라는 존재가 네가 열심히 살아줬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어, 넘어가요. 근데 문제는 저 갑이, 문제는 저 갑이 화가 있다면, 그러니까 저 목이 화가 있다면 순순히 넘어갔을 겁니다. 남자가 어 당신이 애 낳았어? 당신이 재산도 있네? 그럼 내가 일 열심히 해가지고 어, 우리 함께 으쌰으쌰 잘 살자, 이런 식으로 넘어갔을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문제는 어, 저 목이라는 게 옆에 이제 토가 있으니까 목이 토를 보게 되면 음, 즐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목극토라고 하는데 목이 토를 이기지는 못해요. 그런 관계는 아닙니다. 극이라는 건 이기지는 못하고 이 목이 토를 활용해서 쓰려고 노력한단 말이에요. 근데 목 입장에서 봤을 때 토라는 건 재성이에요. 그럼 내 남편 입장에서 주변에 재성이 있죠. 그러면은 내 남편이든 내 남자든 어떻게 됩니까? 내가 만나게 되는 남자가 이성을 이곳저곳에서 볼 수 있다는 의미겠죠. 뭐 사귄다 만다 이런 의미보다는 이곳저곳에서 어, 내 남편이나 내 남자가 볼 때, 아, 저곳에도 여자가 있고 이곳에도 여자가 있고 누구를 선택하지? 어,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분도 보면은 자기가 간통을 했다고 했을 때도 어, 박철 씨가 뭐 계속 뭐 룸살롱이든 어디든 다녔다, 뭐 제대로 된 경우 결혼 생활을 하지 않았다, 어, 최, 결혼 생활에 최선을 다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나는 뭐 다른 사람을 만나가지고 또 이렇게 살았다. 뭐 물론 근데 간통은 불법입니다. 불, 불륜이고 불법이죠. 뭐 지금은 간통죄는 없어졌지만요. 네. 그런 건 없어졌, 죄는 없어졌지만 여튼간에 일부의 체제를 하는 나라로서 어, 도덕적으로 문제가 생긴 건 사실이죠. 네, 그렇게 되게 되면서 어, 하나하나 넘어갔고, 현재는 이전에 어, 만났던 분하고도 뭐 이별을 하고, 자식도 이제 그쪽에 양육권을 법적으로 어, 줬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패소했다는 걸로 알고 있어요. 현재는 뭐 이거 이렇다 저렇다 이야기가 없으시기 때문에 그런 건 없지만, 제가 이 사주를 이제 꺼낸 이유도 음, 전체적으로 사주에서 이제 많고 약한 오행들이 어떻게 작용할 수 있느냐, 또 대운이나 세운에서 이렇게 저렇게 왔을 때 얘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 이런 거에 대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어, 옥소리 씨를 통해서 어, 사주를 어, 설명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음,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